2월 1일 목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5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1.82% 상승한 2542.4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0.06% 하락한 798.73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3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12종목, 코스닥에서는 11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F&F홀딩스, 흥국화재, 이닉스, 골든센츄리, 한성크린텍, 우진엔텍 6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하잉크코리아와 레이저옵텍 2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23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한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저PBR 섹터입니다. 정부의 기업 value-up 프로그램 도입을 앞두고 저PBR 업종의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특히 자사주와 관련된 여러가지 제도에 대한 개편안을 이번 달 중으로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소식에 자사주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지주사를 비롯해 주가 대비 저평가되었다고 분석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골든센츄리는 CRM코리아와 함께 광물자원을 기반으로 한 블록체인 사업에 뛰어들기 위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상한가로 마감을 해주었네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이닉스는 오늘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첫날 최고 269%까지 급등 후 종가는 공모가 대비 165% 상승한 가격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닉스는 전기차 2차전지 부품 전문업체로 현대모비스와 H그린파워 그리고 SK온의 계열사를 통해 폭스바겐, 현대차, 기아차, 포드, 스텔란티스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성크린텍은 첨단 반도체 필수품인 초순수 국산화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성크린텍의 박종훈 대표이사는 시간당 400톤 이상 초순수를 공급하는 대용량 초순수 생산 설비 제작을 진행하고 있다면서 SK실트론에 공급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우진엔텍이 상승했는데요. 체코 정부가 신규 원전 사업과 관련한 원자로를 기존 계획인 2기에서 4기로 늘려서 한수원과 프랑스 전력공사에 입찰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체코 정부의 신규 원전 사업 입찰이 한국과 프랑스의 2파전으로 압축된 것인데요. 해당 소식에 원전 테마가 상승하면서 최근 신규 상장한 우진엔텍이 특히 시장에서 주목받은 모습이었네요. 이어서 에코프로머티는 에코프로가 북미 내의 리튬이온 배터리 재활용 사업 협력을 위해서 미국 배터리 재활용 업체인 서바 솔루션즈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에코프로 그룹주로 상승했고요. 다음으로 SK네트웍스는 중장기 AI 중심 사업형 투자회사로 진화하기 위한 과정의 일환으로 미국의 보호캐피탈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소식에 강세로 마감을 해주었네요.
이어서 FSN은 갤럭시 S24사의 중국 버전에 바이두 생성형 AI를 탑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회사인 비에이브 글로벌이 바이두의 1급 공식 마케팅 대행사라는 점이 부각되며 상승한 것이라 알려졌는데요. FSN은 최근 가상화폐 관련주 이슈 및 자회사인 핑거랩스의 호재도 있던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비트컴퓨터는 윤 대통령이 비대면 진료와 관련하여 제기되고 있는 문제들을 법 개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원격진료 관련주로 강세를 이어갔고요. 한편 젠백스링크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오킨스전자는 과기부가 제4 이동통신사 사업자 선정을 위해서 경매를 시작한 가운데 수혜주로 주목받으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한편 엔켐은 미국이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한 전기차 배제를 본격화하는 가운데 2차전지 핵심 소재 중 하나인 전해액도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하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며 관련주로 강세를 보인 것이라 파악되네요. 엔켐의 리튬염 생산 공장 설립 사실이 부각된 모습이었습니다. 끝으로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두 개가 있었는데요. 먼저 하잉크코리아의 오늘 하한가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잉크코리아는 이틀 전 1대3 비율의 무상증자 소식이 있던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단일 계좌 거래량 상위 종목으로 투자주의 공시가 올라왔으니 체크해주세요. 이어서 미용 및 치료 목적 레이저 기기를 만드는 레이저옵텍은 오늘 하나금융 23호 스펙과의 소멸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첫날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특별히 악재가 있던 것은 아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